이 루트 x 플러스 루트 y는 칠. 위의 점이네.
위에. 네.
위의 점 사 구에서의
접선이 점 A 콤마요.
접선이 a, 영을 지난다.
A 콤마요.
이때 a 값 구하세요.
네.
a, 영이야. x절편 구하라는 게 y 값이 영이니까 접선 x절편 구하는 건데 사, 구를 지난다.
네.
위의 점 사, 구에서의 접선을 구하는 거지, 그렇지? 그럼 당연히 우리는 한 점이 났으니까 뭘 구해야 돼? 기울기를 구해야 되지.
기울기.
그러니까 dy dx를 구해야 돼. 알았어?
네.
어허. 근데 루트 x를 미분할 줄 알면 편한데 루트 x를 미분한 게 이 루트 x분의 일인 걸 알아? 몰라?
어, 네.
외워라 이 개새끼야. 이거 모르더라도 x를 루트를 이분의 일로 바꿔서 미분해도 돼.
네.
알았어? 너 이분의 일로 바꿔서 해. 헷갈리면. 알았어?
네.
얘를 미분하면 되는데 이것도 또 틀리잖아 이 개새끼야 너가 또. 아, 뭐 어쨌든 해봐 일단. 그럼 이분의 일 앞으로 빠지면 이랑 곱해지니까 x에 이분의 일에서 일을 빼야 돼.
X분의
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 x 됐어.
네.
그다음에 이것도 역시 이분의 일 앞으로 빠지고 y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지.
네.
여기다 뭘 쓰라고? dy dx를 쓰라고.
dy dx.
칠 미분의 좀 영이니까 이렇게 써주고. 됐어?
네.
그래서 네가 이렇게 푼다고 이렇게, 응? 내가 알려준 대로 안 풀고 또 네가 푼다고요. 막, 응? 넘겨가지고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 이거를 이거 이분의 일로 나눈 거니까 이는 여기다 곱해지겠지. 여기다, 여, 여기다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. 그치? 응? 너가 이런 식으로 썼던 것 같아. Y에 어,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 이렇게 썼던 것 같아. 이런 식으로 썼어.
아, 네.
근데 여기서 마이너스를 또 바꿨지. 어떻게? Y에 이분의 일승 분의 일로 이렇게 이 곱하기, 응? 마이너스 x의 이분의 일승분의 이렇게 바꿨지, 그치?
네.
응? 그리고 이걸 또 정리를 하려고, 그지?
<laughs> 네.
정리를 하려고 마이너스 앞으로 빼고 이렇게 곱해서 x의 이분의 일승 y의 이분의 일승 이렇게 쓰려고 했던 것 같아.
네, 맞아요.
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썼으면 이제 여기다가 이 x, y에다 뭘 집어넣는 거야?
저희 사랑 구요.
사랑 구랑 집어넣는 거지. 근데 선생님이 이런 건
그냥 늘어.
맞아. 이렇게 정리를 하지 말고 개새끼야. 어? 쳐 넣은 다음에 정리하라고 그랬어. 이제 생각이 났냐? 그냥 이거 미분한 거니까 그냥 여기다 쳐넣으라고 이 새끼야.
네.
응? 그럼 이게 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잖아.
그쵸.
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 이게 dy dx잖아.
음.
응? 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야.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.
그쵸.
이의 제곱에다가, 아, 또 써야 되나 이것도 이렇게?
아니요.
그럼 이건 이의 몇 승이 되는 거야? 이의 마이너스 일 승.
마이너스 일 승?
그럼 이건 뭐가 되는 거야? 삼의
제곱 마이너스 일 승.
마이너스 일 승. 이게 dy dx라고. 응? 그래서 얘를 계산하라고 이 새끼야.
음,
이건 육분의 일이잖아. 육분의 일 dy dx고. 응? 이건 이분의 일이잖아.
이분의 일. 아,
어? 넘겨주면 이분의 일을 이분의 일을 육분의 일로 나누는 거잖아. 거기에 마이너스 붙이는 거고. 마이너스 삼 나온다고.
마이너스 삼.
이게 그냥 여기서 그냥 쳐넣으라 그랬어. 이거 정리하지 말고.
아, 네, 맞아요.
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한 점이 얘라는 거야.
네.
음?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구인데 a, 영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y에다 영을 쳐넣어서 x를 구하는 거지.
플러스
어? 그러려면 이게 영 되려면 이게 마이너스 구가 돼야 되니까 요건 삼이 돼야 되니까 x는
사. 아, 그쵸. 마이너스 일.
아이 빡대 같은 새끼 진짜.
아니, 아니, 아니에요. 어,
이게 구니까 이, 이, 이 커다란 동그라미가 이게 마이너스 구라고 이 새끼야. 이게 이게 마이너스 구라고.
네.
그럼 이게 마이너스 삼 있으니까 이게 삼 돼야지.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이 마이너스 구니까 그럼 x는 칠.
일. 일 돼야죠.
개새끼야. 아우 씨.
<laughs> 그래요?